한울타리 모임하는 날이에요. 오늘은 어마어마하게 큰 별장에서 모입니다. 색소폰 배우는 회원의 농지 180평, 건평 6평, 세컨하우스. 풍수가 뛰어나 보여요. 풍광도 끝내주고요. 우리 회원들 부러워서 어쩔 줄 몰라 하네요. 구석구석 살피며 눈요기 합니다. 없는 게 없어요. 골고루 심어놨네요. 매실 한 그루, 복숭아 한 그루, 깻잎 너대 포기, 옥수수 조금, 호박 조금, 고추, 가지, 상추, 콩, 토마토 등등등등. 색소폰 연습하려고 이 집 마련했다더니 매혹적인 꽃이 우리를 향해 방긋방긋. 앙증스런 별장의 모습이에요.
어서와, 어서와. 기가 막히게 찾아왔네.
야, 여기 너무 좋지?
기가 막히게 찾아왔어.
그러니까 딱 찾아왔네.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어서 와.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나갔어.
아이고.
응, 어서 와, 어서
야,
어서 와.
와.
신발 여기다 놔야 된대. 비 맞아서.
혹시라도 비 오면 아니 세양을 아직 안 했어.
야, 돈 잘 버는 사람 어서 와.
네, 양말 신어야 돼.
어서 와, 어서 와. 돈 잘 버는 사람 얼른 올라와.
안 신어도 돼. 안 신어도 돼.
혹시라도 비 맞으면 또.
세상에.
비싼 것도 잘
아, 진짜? 짠 거야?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우리는 운동화 신고 왔는데.
아니, 그리고 시간도 잘 맞췄는데 우리도 지금 왔는데.
그래.
아, 됐어.
야, 밥 먹었니? 어떻게 했어?
에?
점심.
밥.
아, 나 밥을 안 먹었어.
이거 먹고 뒤 좀 풀어놨어.
안 했어? 그 걔도 엄청 잘 벌어.
그걸 물을 뿌리는 거야.
난 여기 알았으니까 수시로 와서 따가야 갖고.
동나물이 저게 씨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뿌려놔도 지가 다.
실버 번식하는 거예요?
글쎄,
동나물이? 네.
아니야.
아니, 뿌리.
야채 살라면 일로 오라 그러지.
뿌리로.
응.
동생이 그냥 갖다
언니, 가끔 가다가 상추 같은 거 없어지면 내가 따간 줄 알아.
뿌리로. 여기까지 와?
응?
여기까지 원래 기름.
잘 잠그기가.
얼마 안 된대. 얼마 13km인데 뭘, 그지?
70만 킬로밖에 안 돼.
그래도 기름값 위해서 더 들었어.
더 들어?
응.
아니, 재미로 오는 거지 뭐.
내가 요새 기름이 하도 올라가고 있잖아.
재미로. 재미로.
기름 넣으면 몇 번 왔다 갔다
그러지.
맞아.
먹었어.
맞아.
응, 그러니까 올라서.
앉아.
저 비닐을 갖다 줘.
여기 얼굴 좀 다 보게 앉아.
언니 이거 먹어.
응, 먹어.
이거 반쪽 자른 거야.
디리리리라리파리라
내가 이걸 꿈을 꿨지. 색소폰 시작을 하면서도 할 때 부를 데가 없는 거야. 뭐 다리 밑에 어디 가가 불러.
라라리라리라라.
난 그거 골파씨 갖다 주기로 얼른 심었어.
예?
안 나잖아 그렇게.
응, 시기가 있더라고.
가을에 심는 거지.
그 있겠지, 시기가 당연히
시기가 있어. 다
그렇지,
있겠지.
며칠 날 쉬고.
있겠지.
근데 우리는 이제 수학은 어렸을 때 그
두 개 먹으면.
기억이 있지.
기억이나 감자는 이렇게 하지 감자 이렇게 요때
응, 응,
어,
완두콩도 그때 이렇게 응?
응.
응.
마늘도 이렇게 이렇게 요때 이렇게 아는데 언제 파종하고 언제 심나는 그런 걸 몰라.
그렇지, 많아요, 그때.
그러니까 마늘 캐고 완두콩 뽑고 뭐 그런 거 감자 캐고 김장을 해야 되는데 방충망은 지나가는 사람이 방충망 하라고 또 소리 지르고 다녀.
김장. 응.
어.
여기 있잖아 또 막걸리 사 먹으라고 또 소리 지르고 다녀.
아,
<laughs> 그래갖고 이 방충망 내가 저 방충망 아저씨 불러니까 그래서 내가 한 거요.
응, 응.
가만히 앉아서 정보를 다 듣네.
이거 이거 언니?
응.
저거 안 하면 안 되더라고.
젓가락, 젓가락.
15만 원이요. 그래 하는데.
시골은. 저게?
아, 15만 원이야?
잘했네.
응, 그 내리면 딱 열려.
싸다.
15만 원 싸네.
응.
방충망 싸.
응, 싸더라.
아, 이거 하나에 15만 원이라고?
응.
이쁘네. 주인장이 갓 전해온 완두콩, 김이 모락모락 쩝쩝.
나 어제 조천, <laughs> 엊그젠가? 조천장에 갈라고 해서 이거 사러.
오늘 그냥.
많이 나왔더라고 이거 시장에.
응. 요새 사야 돼, 요새.
응.
요새 나올 때야.
세종 사람들은 조천장 많이 이용해?
응, 많이 가지. 다 버스가 다 되니까.
음.
난 공주장도 잘 가.
나 버스 타고 가.
버스 타고 가지.
버스 타면 30분에 가거든?
좋죠. 버스 타고 가면 좋아.
너무 편해.
응.
시장 앞에 딱 내려주고.
좋죠?
응, 우리 집에 가면. 서울. 그 짜장면이, 거기 짜장면이 유명하더라.
좀 덜 쪄졌다. 덜 쪄졌어.
둘째였다고?
응.
괜찮은데?
더 물렁물렁해야 돼.
아니, 더 찌면 맛없을 것 같은데, 언니?
응, 더 맛있어?
아니야, 더 찌면 더 맛있어.
그래?
더 푹 찌면은 막 이 껍데기가 흐르르 쪄야 맛있어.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요, 이 정도야.
아, 몰라. 나 그래서
괜찮아, 괜찮아, 이거.
완두콩 냄새나.
이거 완전 좀 덜 쪄졌잖아. 비린내 날라가네.
아니요.
응. 원래 시골에서 먹던 맛이야.
응.
그 가마솥에 이렇게 놨던.
응, 먹어, 먹어.
언니 뭐,
네.
이렇게 벌리면 막 이게 색깔이
근데 어떻게 7개, 9개 이렇게 지 크기대로 이렇게 해서 꽉 채우네.
제일 많은 건 9개인가 보다.
이렇게 신기하네.
7개짜리, 8개짜리 이렇게 나오대.
<laughs> 신기해.
응.
이게 조그만 걸 이렇게 들었더라고. 너무 웃기다.
아, 별걸 다 먹으네.
나중에 저기 쪄 먹어도 맛있잖아. 강낭콩.
할머니가 나보고 녹두 심으라고 녹두도 이만큼 주는 거요.
시골에서는 다 씨앗을 갖고 있거든.
응.
아, 그래?
응.
옥수수도 심으라고 이만큼 주고 이 강낭콩도 심으라고 저거 어디다 어떻게 심냐 지금 심으리야.
씨앗, 옥수수 씨앗 갖고.
날도 그때 추웠는데 어디다 심냐 게 뚝에다 심으리야.
응.
응? 그래갖고 심었는데 그냥 이거.
콩은 조금 척박한 땅에서 커.
응. 촉촉한 땅.
그래?
아니, 그냥 자갈밭 이런 데서 콩은.
웬일이야?
그래?
응, 응. 강낭콩 같은 거 봐봐. 다 그런다, 진짜.
내년에는 제대로 내가 밭에다 심는다겠는데 또 뚝에다 안 심고.
음.
거름이 없어가 그냥 잎사귀가 처지더라고. 뚝에서.
아니, 이거는 저기, 그거 대 다 만들어줘야 돼.
이게 키는 요만한데 대는 이만큼 키고 올려놨었어.
대 다 올려야 돼. 근데 안 올라갔어?
하나도 안 올라갔어 별로. <laughs> 밑에서 놀았어.
나는 강낭콩 그런 거 보면 그 굉장히 약하잖아, 대가.
음.
거기서 이렇게 막 여는 거 보면 참 신기하더라.
그리고 있잖아 저거 다 하늘.
고구마도 호박고구마 이제 심었어?
신기하네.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섞었다는 것 같아.
섞어서?
우리 고구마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다 돌아다녀봐도. <laughs> 저렇게까지 우리 거 건졌어.
이게 좀 길면은 그거 그 자체로
아직은 안 돼.
사랑을 날마다 주니까 그렇지.
간을 저기 연해서 맛있어.
저것도 살짝 삶아서.
나는 심는 건 싫은데 뜯어 먹는 건 잘하는데.
근데 한동안 안 불러갖고 모르겠다.
빠른 곡인데.
그 내가
부르세요.
응. 이렇게 한동안 안 불러갖고 이거.
아, 이거 안 불러, 안 누르네.
애썼다, 애썼다.
아하하, 그것도 좋네.
애썼다.